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뒤에 보시는 진짜 진짜 튼튼한, 예, 왕 튼튼한 철콘 신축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laughs> 왕 튼튼한 철콘집. 네. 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 호박땡입니다. 자, 저 오늘 목소리 또 날아가기 시작했는데, 왜냐하면 아, 오늘의 집이요, 왕 튼튼하고요.
네. 예. 그렇죠.
아, 내부를 살짝 봤는데 우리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그런 구조이더라고요.
예.
자, 일단 여기 어딜까요?
아, 여기는요, 강화군 선원면이라고, 아, 강화대교에서 오시면은, 예, 해안도로 타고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네. 음. 아, 접근성 십 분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차량으로 가시면은 한 오 분이면 강화읍입니다.
네.
예, 그렇죠.
강화읍, 그럼 풍물시장, 터미널, 관공서, 병원?
그렇죠. 예, 모든 인프라 오 분 안에 다 있죠.
아, 인프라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예, 강화읍 바로 옆에 상권이 선원면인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출퇴근도 가능하고, 예, <clears throat> 그렇죠.
네. 아, 인천이나 서울로 출퇴근이 아주 좀 용이하겠네.
그래서 주변에 보시면은, 어, 이런 축사나 이런 게 없습니다.
음. 아, 일단 혐오시설 없고요.
예, 혐오실 없고, 예, 우측에도 모내기 하고 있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야산에다가, 음, 그리고 오늘의 주택은, 어, 정남향입니다.
자, 모내기 한창 끝난 들판하고 산만 있어요. 네. 음? 아, 정남향이에요?
정남향. 예, 햇살도 잘 들고, 어, 창호도 보세요.
아, 네.
어, 엘지 하우시스인데 아주 통 시스템 창호에다가,
아, 저 아까, 저 아까 들어갔는데 소리 안 들려. 얼마나 두꺼운지. 네.
예, 그래서, 어, 외벽 두께가 무려 칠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칠십 센티미터.
아, 일단 들어가 보시면요, 되게 견고하고 튼튼함이 시각적으로도 다 보이더라고요.
예, 예.
자, 이제 말이 필요 없는 오늘의 집 한번 가보자고요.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고고고. 자, 오늘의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강화군 선원면에 소재하고 있고요. 강화대교 오시면은, 예, 해안도로 타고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아, 선원면은 강화읍 바로 옆에 상권이죠. 그래서 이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가시면은, 예, 강화읍이고요. 아, 오늘의 주택은 아주 튼튼한, 예, 어, 철근 콘크리트 주택인데 외벽 두께가 몇 센치? 칠십 센티미터. 방공호 아닙니다. 집이에요, 전원주택. 예, 봤죠, 호박땡님?
네.
예, 엄청 튼튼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 앞에가 이 차선 도로인데 마을 도로하고 같이 연계가 돼 있어 가지고, 어, 여기는 보시면은 외집분들이 아주 그, 음, 고급 주택으로 옹기종기 모여 사는, 예, 그런 동네입니다. 아, 단지 내 도로도 오 미터 상당히 넓고요. 음, 그리고 요쪽은 요쪽 마당이고, 여기가 이제 주차장, 예, 주차장 한 두 대, 세 대 넉넉하고, 어, 위에 이제 잔디 마당에다가, 어, 어때요, 호박땡님?
아, 겉에서 보기만 해도 견고하고 아주 튼튼해 보여요. 아, 여기 상수도인가 보다.
예, 어, 상수도 들어와 있고, 저기 미니 텃밭에다가, 예, 주차장 세대에다가 이따 실내 들어가시면은 아주 샤시하고, 예, 보세요.
여기 주차장이에요? 음. 음.
여기 이렇게 창호 보시면은 창호 옆 측면 보세요. 두께. 그거 강조할 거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보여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아주 심플해요.
아, 여기는 잔디마당인데, 아, 나중에 여기 데크를 해주신다 그러더라고요.
예. 어, 여기 앞에 데크를 해주신대요.
네.
예.
여기 꽃도 심어놓으셨네. 자, 옆에는 문에도 심은 비슷한.
집을 보여주, 저 호박땡님 집을 보여주세요. 왜 자꾸 땅바닥을 보여주세요. 집을. 집을 보여주셔.
이거 아까 보여줬어요.
예?
자, 이렇게 물 빠짐도 깔끔하게 다 해주셨네.
아, 이쪽도 지금 창호가, 어, 어, 픽스 창호에다가, 여기 이쪽이 주방이에요, 주방. 여기가.
음. 아, 뒤로는 인삼밭도 있고 아주 운치 있네요.
이쪽도 좀 텃밭 하셔도 돼. 여기 잔디밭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예,
그쵸, 넓어서, 아, 여기도 넓어서 텃밭 해도 될 것 같아.
예, 위로 좀 찍어주세요, 위로. 아니, 하늘 찍지 마시고.
아,
이게 가까워서, 예, 건물이 잘 안 나오네. 아, 난방을 지금 보시면은 엘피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다리가 돼 있는데, 준공이 나시고 나서 준공 난 다음에, 아, 계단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음. 여기가 이제 현관 들어오는 곳인가 봐요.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아, 신발장 엄청 넉넉한 사이즈.
우측에 전체가 다 신발장이네.
어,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공간도 있어요. 자, 여기가 아파트가 아닌데, 자, 여행 가방, 캐리어, 골프채, 낚시, 자전거, 킥보드 다 들어갈 수 있겠다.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럼요. 아니요, 많이 들어가요. 왜 그러세요? 오, 정말 튼튼하네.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아, 시원하죠.
네.
음, 거실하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에다가 지금 그 에어컨을 안 튼 상태인데 오늘 날씨가 좀 덥거든요.
철콘집이 확실히 여름에 시원해요.
아, 이 정도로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인, 예, 어, 시스템 창호입니다. 이 외벽 두께를 잘 보여주셔야 돼, 호박땡님. 보세요. 엄청 두껍죠?
아, 이거는 오서, 오셔서 보시면 이 두께는 다 보일 거예요.
예. 철근 콘크리트에다가, 예, 그리고 벽돌 마감에다가 단열재 마감해가지고 아주 튼튼합니다.
네. 음. 자, 여기가 주방인가 봐요.
어, 주방도 보시면은, 어, 아일랜드 식탁 하나 있고, 그리고 어, 일자형 구조에다가 상당히 넓어요.
네. 오, 상당 하우장 많아서 진짜 좋다.
그죠? 예.
여기가 냉장고 자리도, 예, 요즘 냉장고 사이즈에 딱 맞게.
한 두 대 정도 넉넉합니다.
음.
이렇게 다 수납이 있어요. 어? 물 잘 나오나? 어, 매우, 매우 잘 나오고.
강화도는 다 도시 같습니다. 예.
자, 여기도 이렇게 가전제품 놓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자, 여기가 다용도실인가 봐.
예.
아, 근데 여기 다용도실은 보조 세탁을 할 수 있는, 자, 이렇게 있어요.
건식,
수도하고 빨래판하고. 음, 아주 좋아요. 이런 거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네.
거기다가 뭐 창고 하나 나중에 지으셔도 괜찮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찍으셨어요?
네. 아, 찍었어요.
예. 거실, 예, 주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실 사이도 있고,
방마다 있어요. 어떻게 안방을 먼저 볼까요?
어, 그리고 안방 먼저 가요. 여기 직진해서 가시면은 여기 안방입니다.
네. 어, 정말 집이 튼튼하네요.
안방에는, 어, 픽스창 같은 시스템 창, 시스템 창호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어, 에어컨 있고요. 창문은 이면으로 있고. 음, 그리고 또 여기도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이 있어요. 아, 여기가
미닫이문에다가, 예,
자, 드레스룸이 짱짱하게 있고요. 자, 화장대 필요 없어. 파우더룸이 딱 있어요. 이렇게.
아, 그러게 완전 풀 옵션입니다.
음, 근데요, 더 놀란 건 욕실이 상당히 넓다는 거. 짜잔! 엄청 넓죠? 어, 개수대 되게 심플하다. 넓어요.
그러게요. 예, 동선 아주 잘 뺐습니다. 예,
그러면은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예, 좌측으로.
자, 여기 주방이랑 가까운. 아, 여기도 해가 아주 잘 들고요. 에어컨도 있고.
예.
음.
이쪽이 서향이고, 예, 이쪽이, 어, 집 자체는 남향이어가지고, 음, 지금 보시면은, 음, 작은 방 두 개, 그쪽에는 이제 동쪽에서 해가 들어오고, 이쪽은 남쪽, 동서남북이네.
네. 음. 여기는 방 들어가기 전에 또 작은 이렇게, 음, 장식장을 놓을 수 있는 공간하고, 아, 욕실이 있네요. 거실에 딸린 욕실이. 아, 여기도 상당히 넓어요.
예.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이렇게 창이 넓고 에어컨도 있고.
아,
이 집은 견고하고 튼튼한 실용적인 동선?
그렇죠. 예. 어, 강화대교에서도 가깝고 강화읍도 가깝고 선원면입니다. 예, 그래서 어, 철근 콘크리트 신축인데 아주 튼튼하고 잘 지은 집입니다. 어, 그래서 어, 뭐니 뭐니 해도 정남향, 그렇죠? 정남향에다가 아, 하여튼 접근성 좋고 어, 튼튼하고 예, 그런 집입니다. 그 고객님들 빨랑 보셔야죠?
아, 우리 여성분들은 보시면은 이 집이 얼마나 건축주분이 신경을 써서 내 집처럼 지었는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철콘집이 많지가 않아요.
없어요, 지금.
그렇죠? 예. 주말에 한번 구경 오세요, 고객님들. 예, 고객 여러분. 자, 호박등님 키가 작아졌죠?
<laughs> 자, 고소공포증으로 여기 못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오늘의 왕튼튼 철콘집 어떻습니까?
네. 자, 말할 필요 없는 오늘의 집이요.
예.
우리 여성분들이 보시면은 정말 아파트 부럽지 않은 그런 동선과 네, 아주 실용적인 네, 다 갖추고 있어요.
네. 예, 맞습니다. 아, 강화군 선원면 소재하고 있고요.
네.
강화대교 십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출퇴근 가능하고요.
어, 접근성, 인프라 다 좋아요. 출퇴근도 좋아요.
정남향에다가 외벽 두께가 무려 칠십 센티미터입니다.
음?
고객님들.
아, 오늘의 견고하고 튼튼한 집.
어, 방공호 아닙니다. 신축주택입니다.
아, 네, 빨리.
아파트 같은 예, 느낌이 나는 아주 튼튼한 신축주택인데요.
<laughs> 네.
예, 한번 구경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빨리 오셔야 돼요.
예, 관심 있는 고객님들 서둘러서 구경 오세요.
서둘러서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
호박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고소공포증 있어요? 왜 안 올라와요?